네, 안녕하세요. 화천의 화전민산초 산초박입니다. 어, 오늘은 조생종들 어, 열매 따느라고 한 바퀴 둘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친구들은 이제 시월 한 십오 일 정도에서 따야 될 친구들인데요. 송이들이 꽤 크죠. 어, 저 위에는 연도 나르고요. 이렇게 산초농장이 이 경사가 굉장히 심합니다. 그래서 물 배수가 잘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여기 땅이 좀 습해서 산초나무들이 좀 죽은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산초나무 재배하실 때는 반드시 어, 습이 많은 곳인지 아닌지, 물론 다른 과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꼭 확인하시고 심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지금 시기 다니면서 제가 하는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요렇게 산초 열매가 있으면서 옆에 곁가지에 나갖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달린 친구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, 어, 안, 안 제거를 원래 좀 빨리 해줬어야 되는데 늦었어요. 그래갖고, 어, 이거를 요 열매 요건 해봐야 사실 몇 알 안 나옵니다. 근데 이거 딸라고 이걸 놔두면 여기에 있는 송이들이 덜 숙과가 돼요. 그래서, 어, 저는 아깝지만 따버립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, 어, 한 열 알 정도 되나요? 근데 이쪽으로 영양성분이 가는 것 때문에 여기에 있는 열매들이 덜 숙과가 돼요. 그래서 마지막 영양성분을 열매로 보내라고 그런 잘 자란 송이들은 따내고 있습니다. 요거 아까운 것 같지만 저는 이거를 제거해 주는 게 여기에서 오히려 더 숙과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따줍니다. 근데 좀 너무 빨리 나와서 큰 친구들은, 어, 예를 든다면 여기도 지금 송이가 가지가 이렇게 두 가지가 뻗치면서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. 이렇게 좀 큰 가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늦게 따겠다 생각하고 하시면 되는데, 여기 송이가 엉성하죠. 이게 지금 곁가지 없는 송이하고 비교해 보시면 여기는 다닥다닥 붙었는데, 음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엉성하게 붙었어요. 그 이유가 양쪽 가지로 나가면서 영양성분이 나눠져서 여기 있는 열매들이 숙과가 덜 됐어요. 이거를, 어, 구월 초중순 때 제거를 해줬으면, 어, 여기 열매가 더 숙과가 됐을 거예요. 그래서, 어, 지금이라도 마지막 숙과되는 시기에 영양성분을 저기로 보내기 위해서 그런 필요 없는 잘 자란 가지들은 잘라버리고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끝에 달린 거, 이거를 아까워하지 않습니다. 이거를 오히려 놔두면은 다른 열매도 숙화되지만 요렇게 이제 했는데, 어, 빨리 나와서 이렇게 조금 큰 송이로 형성된 거는 그냥 놔둬 봅니다. 이미 이 열매에 영향을 미쳐버렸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해서, 어, 눈에 지금 다니면서 보이는 대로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이라도 그거 몇 송이 아까워 가지고 큰 송이가 숙화가 제대로 안 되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제거를 해줍니다. 어, 이거 아, 이거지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가지가 나왔어요. 이런 것들을 그냥 놔두면, 어, 보시면은, 어, 이거 잘라주고요. 아우, 이거 잘라주고, 자꾸 잘라줘야 되다 보니까 보시면 이 큰 가지에 곁가지를 안 해줌으로 인해 갖고 송이가 굉장히 작게 달려버렸어요. 원래는 이 두 배 정도 크기로 달려야 되는 가지가 이런 그 조금, 어, 일종의 농사생활을 게을리 한 거죠. 제가 이 게을리 한 효과가 요런 데서 바로 나타납니다. 이런 것들을 자라나올 때, 자라나올 때 잘라줬으면 이 송이가 좀 더, 어, 크고 송이 자체도 컸을 건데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예, 게으른 농부가, 아, 농사 짓는 데는 안 돼요. 즐기는 농부는 되겠습니다만 게으른 농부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산초나무 농장도 한번 둘러보고, 그리고 지금 현재 숙과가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 한번 보면서 조생종 열매를 채취하면서 한번 농장을 둘러봤습니다.